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는 인도네시아에 있습니다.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은 아브라함 알렉스 목사님이신데, 목사님의 아들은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로 태어났습니다. 전신이 다 비틀어져 생활하기가 매우 힘들었다는 것이죠. 알렉스 목사님 하나님 앞에서 조용기 목사님의 조언과 또 믿음대로 바라봄의 믿음의 법칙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아들의 병이 어떤 형태랄지라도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고 기도하면 치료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완전히 치료받고 건강한 모습의 정상적인 아들이 된 것을 바라보았다는 것이죠. 매일같이 기도했습니다. 아들이 낫지 않습니다. 한 달을 기도했습니다. 낫지 않습니다. 마음이 괴롭습니다. 슬펐습니다. 하나님 왜 역사하지 않는 것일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은 계속 기도했습니다. 네 달이 지났습니다. 치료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섯 살 때 되는 그 어느 날 아침에 아들 방에 들어가자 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라고 말이죠. 지금까지 말하지 못했던 그 아들이 아빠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들은 완전히 나아 정상적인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온몸이 뒤틀리고 비뚤어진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이것은 아무리 보아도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당연하죠. 기적은 사 차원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기적을 체험하고 싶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 차원의 영성으로 바라봄의 믿음의 법칙을 믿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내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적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높은 산이 나타나도 나는 중단하지 않겠습니다. 정상이 오를 때까지 길을 찾거나 길을 낼 것이며 터널을 만들고 휴식을 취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돌산을 금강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믿음 있는 자는 계속 앞으로 전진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직접 예수님을 보았고 가르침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믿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기회를 놓쳐버렸죠. 그 믿음의 기회는 누구에게? 이방인 우리들에게 넘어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의 믿음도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중단하지 않는 끈기의 믿음과 기회가 주어졌다고 믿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정상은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내 생명이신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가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그 책임을 다 져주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기만 한다면 반드시 빛과 구원의 정상에 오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면 반드시 우리의 믿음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로써 선진들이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실상이라고 하는 말은 실제 상태를 말합니다. 또 헬라어 원어 휘포스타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의 뜻은 확증, 객관적인 실체, 확실한 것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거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 보면 엘렌코스라고 하는 말인데 확신, 증명 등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해보면 의미가 더 확실해진다는 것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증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신이니 선진들이 이로써 인정을 얻었느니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다시 말해 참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랄 때 확신하는 것으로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선진들이 참된 믿음을 가졌다고 인정받는 것은 그들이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믿음의 본질은 무엇이다? 소망을 갖고 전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막연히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간절히 바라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확실히 바라보는 믿음을 소유하셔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시인 자신과 민족의 죄악을 통회하며 사죄와 구속을 간절히 부르짖는 참회의 기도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본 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징계를 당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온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 생활하던 바벨론 포로 시대의 한 익명의 시인이 기록한 시라고 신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본시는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자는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죄의 용서는 오직 여호와께만 속한 것이기 때문에 인간은 단지 그분의 인자하심과 구속의 은총을 기다리고 간구할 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본시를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절과 사 절, 오 절과 육 절, 칠 절과 팔 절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사 절은 인생이 깊은 데 처한 시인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은 구원의 확신을 근거로, 근거로 하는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시인의 기대와 기대감, 즉 기다림이 더욱 심화 고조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죠. 칠 절에서 팔 절은 구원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기다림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로 확대, 확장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의 믿음 안녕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믿는 성도가 소유해야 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삶을 예수 믿는 자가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유해야 되는 믿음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소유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사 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사유하심이라는 말은 용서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는 까닭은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외라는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우리가 계속 우리가 설명했는데 경외라는 말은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공경하면서 두려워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사전에서 보면 하나님을 공경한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녀로서 그분의 의로우심을 깨우침으로써 그분에 대한 놀라움, 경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공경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모든 다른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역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면 어떤 일을 닥친다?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삶 가운데 두려움 속에서 살 수밖에 없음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이죠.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말씀합니다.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이 많아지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산파 십브라와 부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들이 해산할 때 너는 남자아이만 죽이고 여자아이만 살리라고 말합니다. 근데 산파들은 남자아이들을 역시 죽이지 않고 살렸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죠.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말씀합니다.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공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결코 실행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박지웅 씨가 쓴 믿음의 눈을 뜨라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내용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위대한 종교개혁자 존 낙스의 묘비에 이런 글이 새겨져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어떤 인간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누워 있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그렇다면 존 낙스가 천성적으로 강심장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그의 전기를 읽다 보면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존 낙스가 특별히 강심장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특별한 사람도 아닌 평범한 사람, 사람이었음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사람을 두려워, 두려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
하나님을 의식하면 사람을 의식하지 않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아멘.
그는 말 그대로 코라운데요, 하나님 면전에서 떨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늘 의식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때문에 어떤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고 담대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굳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해야만 되겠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피조물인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죽게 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인으로 있을 것입니다.
결국 구원을 받지 못한 채, 못한 채 지옥에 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늘의 보배를 허락하시고 집안이 흥왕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하늘 보물 창고의 열쇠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 열쇠로 말미암아 흥왕하고 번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넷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사망에서 건져 생명에 이르고 굶주림에서 벗어나 배부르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상적인 호흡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모든 환난과 재해에서 보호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사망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짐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심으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셔서 번성의 삶, 윤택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소유하려면 어떤 삶을 살아가야만 되겠습니까? 첫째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아멘. 여기서 깊은 곳이라고 하는 말은 그 바닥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깊고 신비한 해연 혹은 골짜기를 가리킵니다. 이 말은 시인이 당면했던 심한 고통과 압박을 비유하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시인은 당면했던 그 모든 문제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죠. 시인은 이처럼 인간이 당하는 가장 곤란한 지경에 처해 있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시인은 주위를 둘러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흑암 가운데서 하늘을 바라보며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깊은 수렁과 골짜기를 만나면 많은 사람들은 원망하고 탄식하며 깊은 절망과 좌절에 빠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런 원망과 한탄 대신에 하나님께 부르짖겠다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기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이죠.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길을 갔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뜻은 요나를 강권했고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지 못했으므로 바다에 뛰어내렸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큰 물고기 뱃속으로 요나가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을 뭐라고 말합니까? 스올의 뱃속이다. 지옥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옥과 같은 상황에 처한 요나는 인생을 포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아니 왜 나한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대체? 라고 원망하며 불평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이죠. 요나가 깊은 바다 가운데 던져져 큰 물이 자신을 덮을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파도와 큰 물결이 자신을 어둠으로 몰고 갔을 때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절망의 순간 불안한 미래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 우리가 기도해야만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응답을 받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아멘.
주식회사 영성이라고 하는 이 회사가 있는데 대표님이, 대표 회장이 이창재 장로님입니다. 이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서른세 살 나이 천구백육십구 년 갑자기 피를 토하며 쓰러져 정신을 잃었습니다. 병원에 갔어요. 근데 의사가 결핵입니다. 그때 결핵은요 거의 다 돌아가셨어요. 우리, 어, 우리 이제 시골에서도 어떤 한 분이 결핵에 걸렸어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인데 맨날 이제, 이제 저희들 놀러 가면 따뜻한 곳에서 계속 피를 토하셔요. 근데 이제 몇 년 있다 돌아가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망이 없습니다, 선생님. 이게 진단을 내렸어요. 의사의 진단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찾아온 곳이 서울 시립병원 근처에 있는 폐병 환자들이 모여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가보니 매일 수많은 이 폐병 환자들이 죽어나갔다는 것이죠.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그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 결핵 환자들을 위해서 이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생명을 건 필사적 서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심으로 병이 고침받아 완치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는 사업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오직 하나의 목적이었죠. 하나님, 이 사업의 이익금은 모두 결핵 환자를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기도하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결국 장로님은 베데스다 선교회를 만들어 폐병 환자들의 보금자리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종로 와이엠씨에이 옆 금사락의 땅 천억 원이 된답니다. 오백 평을 샀어요. 그리고 시가 삼십억 원에 인천시 어떤, 어, 어, 내오리산 이십팔 번지 만 팔천구백, 만 팔천구백 평을 샀어요. 그리고 현금 이십육 원을 모두, 육억 원을 모두 바쳐서 폐병 환자들을 위하여 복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까지 한 거의 오십 년간 계속 일했고 매월 평균 이백 명 정도 환자를 돌봤다는 것이죠. 모두 칠만 명 환자에게 약을 보내주었다는 겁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빚진 자로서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일을 실천에 옮기는 것뿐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아멘.
이 장로님은 죽음의 질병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죽음의 공포 앞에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간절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며 기도했다는 것이죠. 기도한 결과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기도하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아멘.
시인은 자신의 귀를 들으시고 귀를 기울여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들으시며 귀를 기울이다 라는 말은 주의를 기울이거나 온 신경을 집중하여 상대방의 말을 청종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인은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에 대하여 최대한 집중하여 들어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기도는 하나님 원망하는 말도 아니며 하소연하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믿음을 갖고 응답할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소망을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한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번 두드려서 열리지 않는다고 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다시 두드리시길 바랍니다.
시인이 오랜 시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나았다는 것이죠. 이처럼 끊임없는 기도와 간구, 아직 응답되지 않았지만 응답될 때까지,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열릴 때까지 열심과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간절함으로 끊임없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써 응답받아 성숙한 믿음을 소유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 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아멘. 본절의 의미는 내가 그의 말씀 안에 소망을 두었습니다 라는 뜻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언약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시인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모든 자비와 은혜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결코 폐기되지 않으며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서 이십삼 장 십구 절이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행치 않으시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 그 자체가 예외 없이 모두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반드시 그 뜻을 이루며 약속하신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것을 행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믿을 수 없지요. 또 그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불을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아멘. 파수꾼은 임무 교대 시간에 어, 시간을 간절히 기다리는 야간 성전 파수꾼을 가리키는 말이죠. 이들은 아침을 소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소망보다 믿는 자들이 바라는 소망은 하나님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런 말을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가득하도다. 나의 전 영혼은 하나님께 향하고 있다라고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만을 소망하고 갈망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믿음을 소유하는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려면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여러분들의 믿음이 안녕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믿음이 안녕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의 믿음이 성숙하며 견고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이 믿음이 더욱 견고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며 경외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